안녕! 여러분 오늘 어떻게 보냈어요? 선생님은 오늘 일하면서 하루 종일 그 쿠팡 물류센터 화재 소식에 귀를 기울였어요. 아직도 불이 타고 있다고 해서 너무 마음이 아팠고요. 아직 소방관 한 분이 고립돼서 못 나오고 계시거든요. 산소통은 50분 정도밖에 사용할 수 없는 그런 용량이래요. 근데 지금 하루가 지났어요. 그래서 무척 마음이, 선생님 마음이 되게 참람해요. 되게 너무 마음이 아프고 하나님 기적을 베풀어 주셔서 그 소방관님이 구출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큐티를 하시는 분은 꼭 우리 쿠팡 물류센터 화재, 특히 고립되신 그 소방관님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시편 70편입니다. 다윗이 엄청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 빨리 도와주세요. 하나님 빨리요. 하나님 빨리요. 이렇게 외치고 있는 하나님께 드리는 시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건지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영혼을 찾는 자들이 수치와 무안을 당하게 하시며 나의 상함을 기뻐하는 자들이 뒤로 물러가 수모를 당하게 하소서. 아하 아하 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뒤로 물러가게 하소서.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함께 생각하기. 오늘 선생님 마음에 가장 와닿은 구절은 5절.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하나님이여 속히 내게 임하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오니 여호와여 지체하지 마소서. 가난하고 궁핍하다는 건 돈이 없다라는 그런 뜻도 있지만 이 마음이 엄청나게 갈급한 거예요. 갈급하다는 건 무엇인가를 찾는데 그것이 없어갖고 바짝바짝바짝바짝 타들어가는 마음이거든요. 너무 속상한 일이 있는데 그 일이 해결되지 않아서 마음이 막 여름에 사막처럼 막 바짝바짝바짝 타고 들어갈 때 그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선생님 큰애가 5살 때 걔를 잃어버렸어요. 선생님이랑 같이 교회에 이제 왔거든요. 그래서 교회에서 선생님은 성가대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선생님 딸 찬송이하고 유나하고 둘이서 이제 놀고 있어라 그랬거든. 교회 안에서 국수 먹고 놀고 있어 그랬는데 얘네들이 없어진 거예요. 나중에 성가 연습 끝나고 보니까. 근데 선생님 딸이 그때 5살이었거든요.
그리고 자기 이름은 알지만 전화번호도 알죠. 그렇지만 말도 제대로 잘 못하고 그럴 때 5살. 아, 그래가지고 선생님 그때가 이런 마음이에요. 막 하늘에서 검은색 커튼이 이렇게 쳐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음이 쿵 하고 저 우주에서 바닥으로 쾅 떨어지는 그런 마음이고요. 마음이 막 이게 <clears throat> 소금을 뿌린 것처럼 막 쓰라려. 그리고 귀에서 소리가 나요. 큰일 났다 이런 생각이 나요. 바로 그게 이 느낌이에요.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내 마음이 그 정도로 하나님 갈급해요. 여러분도 어리지만 여러분도 이제까지 겪은 일 중에서 이렇게 선생님처럼 마음이 아프고 막 안절부절하고 못 살 것 같고 너 이거 어떡하면 좋아. 아우 하나님, 아우 하나님 좀 아우 하나님 뭐 이럴 때 혹시 있었어요? 다윗은 분명히 선생님처럼 선생님이 아기 잃어버렸을 때 그 마음처럼 그렇게 바짝바짝 마르고 갈급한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하나님 속히 도와주세요. 빨리 도와주세요. 하나님 빨리요. 하나님 빨리요. 이렇게 외친 거예요. 여러분 너무너무 급하게 정말 큰 일이 있는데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인류를 만드신 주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기도 안 나와요. 하나님 아버지 도와 아버지 하나님 빨리 하나님 빨리 이렇게 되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솔직하게, 정말 우리 아버지니까 솔직하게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솔직하게. 아, 오늘 쿠팡 물류센터 화재로 고립된 그 소방관 가족이 아마 그런 심정일 거예요. 하나님이 지체하지 마시고 빨리 도와주시기를 선생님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입니다. 다음 뉴스에는 좋은 소식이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우리 기도하고 마칠까요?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건강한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큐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부터 오늘까지 지금까지 쿠팡 물류센터에서 큰 화재로 많은 사람들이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화재를 속히 진압해 주시고 속히 그 소방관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족들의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속히 그 소방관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체하지 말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심을 믿습니다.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일 만나요. 안녕.